오늘 배울 old, say, every 이 간단한 중학교 기본 단어 3개로도 말하기 실력은 충분히 올라갑니다. 첫 번째, old. 늙은, 오래된, 몇몇의 나이에. 쓰임새는요, 나이가 많은 an old man, 오래된 an old book, 나이 표현 I'm 14 years old 처럼 쓰이면 돼요. 예문 볼게요. 그는 나이 많은 사람이에요. He's an old man. 이 집은 낡았어요. This house is old. 내 폰은 아주 오래되었어요. My phone is very old. 저는 14살이에요. I'm 14 years old. 이 오래된 사진은 제게 특별해요. This old photo is special to me. 자, 즉석으로 영작해 볼게요. 우린 오랜 친구예요. 정답은 We are old friends 입니다. 두 번째, say, 말하다인데요. Say 뒤에 말한 내용, He said hello. Say that 뒤에 문장으로 이어져서 She said that she was tired 이렇게 쓸 수 있어요. 예문 볼게요. 뭐라고 하는지 안 들려요. I can hear what you say. 그는 좋은 아침이에요 라고 말했어요. He said good morning. 비속어하지 마세요. Don't say bad words. 그녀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어요. She didn't say anything. 사람들은 이곳이 좋다고 말해요. People say this place is great. 자, 즉석으로 말해볼게요. 아무 말도 하지 마세요. 정답은 Don't say anything 입니다. 세 번째, every, 모든, 매, 무엇무엇마다 인데요. Every 다음에 단수명사, every day, every student, every month. 전체 집단의 구성원을 하나하나 강조하는 느낌이에요. 복수가 아니라 단수화 쓴다는 건 문법적인 포인트입니다. 예문 볼게요. 난 매일매일 운동해요. I exercise every day. 모든 학생들이 여기 있어요. Every student is here. 그녀는 매일 밤 영어 공부를 해요. She studies English every night. 모든 선생님들이 그를 알아요. Every teacher knows him. 난 매주 책을 읽어요. I read a book every week. 즉석 영작해 볼게요. 난 매일매일 영어를 공부해. 정답은 I study English every day. 자, 전체 단어 복습해 볼게요. 모든 오래된 사진은 특별한 무언가를 말해줘요. Every old photo says something special. 한 번 더 입을 열어 따라하세요. 좋습니다. 오늘 배웠던 old, say, every를 이용해서 한 문장을 만들어 댓글에 남겨보세요. 하루 1분 평생 영어 실력은 쌓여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다음 시간에 더 알찬 단어로 찾아오겠습니다. 복습 확실히 하시고 어제보다 성장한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